혀차. 바다 묶기 신고. 내가 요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고 조류가 저리 가길래 나는 요 왔다 지류를 노리려고. 아까 전에 내 물이 저리 올라갔거든. 그래서 물이 너무 세서 여기서 지류를 좀 노리려고 하는데 물이 또 바뀌었어. 자, 또 멋이 옵니다, 형님들. 예, 또 멋이 와요. 자, 빤스. 요것도 쫙 가져가야 감시인데. 자, 좀 더, 좀 더, 조금 더. 왔어. 자, 왔습니다, 형님들. 예. 아씨, 씨알 좀 되겠는데요. 자, 니 갈 길 가지 마라. 딱 잡고 있다. 브레이크 도방 좋다. 그건 안 비추는데. <laughs> 역시 또 고기 들어가 있네요. 예. 예. <laughs> 아, 안타네.